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사격 개시.
개시!
절대 상하지 않게 살살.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일도양단. 이 몸이 길을 밝혀주지. 잠시 놔둬야겠네.
급할수록 천천히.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응? 기다리고 있게. 곧 준비할 테니.
절대 상하지 않게 살살. 급할수록 천천히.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일도양단.
지금이다.
그런 것.
모두 달려들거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자들, 힘 좀 써주게나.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일도양단.
선박.
그런 것.
사격 개시!
조심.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자들, 힘 좀 써주게나.
절대 상하지 않게 살살. 조심해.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일도양단.
넘치는 생명력을 느껴보세요.
그런 것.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자들, 힘 좀 써주게나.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일도양단.
선박.
그런 것.
사격 개시!
잠시 놔둬야겠네.
급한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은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사격 개시!
급할수록 천천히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을
일도연단.
지금이다!
그런 것.
모두 달려들거라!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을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이다! 모두 달려들거라!
줄기가 사라지는
파티하러 가자꾸나. 자연을
일도연단.
전방 사격 개시!
그런 것.
함께 온천에서 쌓인 피로를 좀 풀지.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열심히 더
최고 출력으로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들내자.
You'll have to take it from here. Reloading. You'll have to take it from here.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세게, 조금 더 세게,
들내자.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These guys are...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Let's finish the mission.
Reloading. You'll have to take it from here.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세게, 조금 더 세게,
들내자.
Reloading. You'll have to take it from here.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Let's finish the mission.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세게, 조금 더 세게.
볼륨을 높여봐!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Reloading. You'll have to take it from here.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볼륨을 높여봐!
You'll have to take it from here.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세게.
마구 휘두르는 거야.
세게.
Reloading!
열심히, 더
최고 출력으로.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열심히, 더 열심히.
최고 출력으로.
세게.
마구 휘두르는 거야.
세게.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열심히, 더
최고 출력으로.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Reloading!
열심히, 더
최고 출력으로.
세게. 조금 더 세게.
제작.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열심히, 더
최고 출력으로.
This is gonna make quite the impression.
마구 휘두르는 거야.
These guys are quite persistent.
해피엔딩에 다다를 때까지 멈추지 않고 가겠다.
좀 채울게요.
배운 대로 써먹기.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뭘 봐? 다 죽었어. Reload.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
가자, 파도들아!
다들 지금이에요.
잠시만요, 쌤. Reload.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Reload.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
뭘 봐? 짬말 꺼져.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플레이어님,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
가자, 파도들아!
올인할게요.
Reload. 좀 멋졌나? 배운 대로 써먹기. Reload. 좀 멋졌나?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지.
뭘 봐? 짬말 꺼져. 잠시만요, 쌤. 잠시만요, 쌤.
나쁘다고 배운 대로 써먹기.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죠.
가자, 파도들아!
다들 지금이에요.
리로드! 좀 멋졌나? 리로드! 좀 멋졌나? 배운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죠.
뭘 봐?
다들 지금이에요.
꺼져! 잠시만요, 쌤. 잠시만요, 쌤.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다이아몬드 도스트.
장난 좀 봐라! 포션 필요하신 분 있나요?
플레이어님
떨어져 계세요. 리로드! 좀 멋졌나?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
가자, 파도들아!
올인할게요.
배운 대로 써먹기. 리로드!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
뭘 봐?
다들 지금이에요.
꺼져! 리로드! 좀 멋졌나? 아이씨! 잠시만요, 쌤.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
가자, 파도들아! 다 죽었어! 배운 대로 써먹기. 배운 대로 써먹기. 리로드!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죠.
뭘 봐?
빌미터기 뚫어버리죠.
꺼져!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리로드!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드리죠.
가자, 파도들아!
다들 지금이에요.
배운 대로 써먹기. 리로드! 좀 멋졌나? 잠시만요, 쌤. 배운 대로 써먹기. 잠시만요, 쌤.
떨어져 계세요. 당신의 운을
훈련의 성과 보여.
그대의 숨결을 적에게 다이아몬드 더스트.
올인할게요. 임무 완료했어요, 주인님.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
세상 끝까지
지금이 바로 뛰어들게요.
좀 마라! 급하면 어쩔 수 없고.
생각보다 쉽네요. 불타라!
사업 방해 요인을 발견.
릉구릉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저격 준비 중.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
세상 끝까지 추격하지는 먹히지 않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어.
불타라.
저 방해 요인의 발견. 응부릉 이 몸이
시원한다.
시간이 없어. 그 사람을 지켜야 해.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
세상 끝까지 추격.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불타라.
저 방해 요인의 발견. 응부릉
제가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
세상 끝까지 추격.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불타라.
저 방해 요인의 발견. 응부릉 이 몸이
생존력 충전합니다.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
세상 끝까지 추격.
제가 당신들의 죽음이에요. 불타라.
저 방해 요인의 발견. 응부릉
시간이 바로 뛰어들게요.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
세상 끝까지 추격하지는 먹히지 않지만 지금은 어쩔 수
생각보다 쉽네요. 불타라.
저 방해 요인의 발견. 응부릉 속도는 먹히지 않지만 지금은 어쩔 수
생각보다 쉽네요. 야, 대장전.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
세상 끝까지 추격하지는 먹히지 않지만 지금은 어쩔 수
불타라.
저 방해 요인을 발견. 응부릉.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생각보다 쉽네요.
서둘러.
불타라. 당신의 운명을 결정해.
세상 끝까지 추격.
모두 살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봤어요? 어땠어요? 멋있었죠? 반했죠? 내게 승리의
고아노니 그가 함께
전력을 다하는 것.
내게 승리의 이야기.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의
전력을 다하는 것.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그가 함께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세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그가 함께
전력으로 아름다워져.
다시 가는 거야. 내게 승리의 이야기.
반짝여라.
전력으로 아름다워져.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그가 함께 해줄 거야.
쏟아내. 힘낼게. 응원해줘.
바로 지켜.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그가 함께 해줄 거야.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세요.
숨이 미끄러워.
힘낼게. 응원해줘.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반짝여라.
때가 전력을 다하는 것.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바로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고아노니
지금 함께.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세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내게 승리의 이야기.
고아노니
지금 함께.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세요.
모였다가 다시 가보자.
바로
신중하게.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반짝여라.
제가 앞장설게요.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모두 공격하세요.
아, 잘 해결된 건 좋은데 다시 씻어야겠네.